선 경전철 확정지역이고 난곡 출발 신대방역을 경유하여 여의도까지 운행되는 노선입니다. 향후 도심의 발전이나 지가 상승, 건물매매 상승이 있을 수밖에 없는 호재 중의 하나입니다. 수익형 건물입니다. 건물은 대지 오십삼 평에 건물 연면적 백이십칠 점 육 평, 단독주택 외 하나로 허가났으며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옥탑 총 스물여섯 개의 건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 준공일입니다. 수익형 건물의 매매가는 삼십삼억 오천만 원이고 융자 십일억, 보증금 이십이억 이천칠백만 원, 월세 관리비 칠백육만 원, 실투자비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현금 여유를 가지신 분들은 작은 금액으로 이자 걱정 없이 시작하고 싶은 분들은 진입하기 정말 좋은 물건입니다. 총 월세 전환 시 천사백만 원 정도 최소한 수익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수익형 건물입니다. 총 세 대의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지하는 방이 다섯 개이고 일 층 역시 원룸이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층 올라간 역시 원룸이 다섯 개이고 삼 층 역시 원룸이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 층은 원룸이 네 개입니다. 옥탑은 원룸이 둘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옥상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신대방역 수익형 건물은 요즘 급매로 나온 물건 중에서도 핫한 물건입니다.